지금부터 여러분들이 함께하는 시간, 아주 소중한 시간 함께 하실 텐데요. 지금부터 함께하는 시간은 대한민국 이주민가요제 대전 지역 예선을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주시고. 아, 우리 심사위원장님이십니다. 대전 이주 외국인 종합복지관의 김봉구 관장님 자리하셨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리고 어, 우리 목원대학교 홍주영 교수님 자리하셨습니다. 따뜻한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그리고 어, 이곳 중구의 문화를 책임지고 계신 대전광역시 중구문화원 최창희 상무국장님 자리하셨습니다. 어, 이렇게 자, 참가번호 일 번 먼저 모십니다. 아, 우리 몽골에서 오신 유학생이세요. 수혜씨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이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되겠습니다. 네.
몽골에서 온 소회라고 합니다.
네, 이만큼 가까이 오시고요. 임재범의 너를 위해를 준비했는데 떨지 마시고 네, 침착하게 잘 해주시라고. 자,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힘찬 박수로 격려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출발합니다.
나 세상에서 제대로 살게 해줄 유일한 사람이 너란 걸 알아. 나 후회 없이 살아가기 위해 너를 붙잡아야만 되지만 내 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빛과 그걸 지켜보는 너, 그건 아마도 전쟁 같은 사랑. 나 위험하니까 사랑하니까 너에게서 떠나줄 거야.
정말 바보 같았어. 사랑하다 하지 못하는 아마도 만남 뒤에 기다리는 아픔에 슬픈 날들이 두려워서
노래는 허각의 언제나 준비하셨어요. 큰 박수로 청해 주십시오. 출발합니다. 노래 장윤정의 꽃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청해 주십시오. 이걸 제대로 읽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셀린 디옹의 To Love You More. 네, 저는 처음 들어보는 노래입니다. <laughs> 여러분들 아시죠? 네, 함께 박수를 격려해 주시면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합니다. 노래 잘 부탁드려요. 네.
So you can let go. Just In me, I will make you see all the things that your heart needs to know. I'll be waiting for you here inside my heart. I'm the one who wants to love you more. You will see I can give you everything you need. Let me be the one to love you more. Somewhere, all the love that we have can be saved. Whatever it takes, we'll find a way.
만큼 오셔서 감정 잡으시고, 감정 잡으시고, 이제 까만 안경, 아, 이루의 까만 안경을 지금부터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격려해 주십시오. 시작합니다.
싶을 뿐이죠. 한 여자가 떠나요. 너무나 사랑했었죠. 그래요 내 여자예요. 내 가슴 속에서 울고 있는 여자 사랑해요. 나도 울고 있어요. 난 보고 싶어서 만나고 싶어서 차라리 죽고만 싶어요. 미안해요. 잘해 주지 못한 나지만 이별까지도 사랑할 거예요. 행복한 사람이 되어주세요. 제발요.
예, 애인 있어요. 준비하셨어요. 우리 가사 아시는 분들 함께 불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힘찬 박수 보내주십시오.
아직도 모자라고 내 그저 사랑하고 있죠. 사랑하고
어, 준비하신 노래가 태진아의 동반자. 이야, 이 동반자에 맞춰서 어, 아무래도 제가 생각할 때는 발음 기대를 못할 것 같고 대신에 댄스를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Shall we dance? 오케이. <laughs> 자, 갑니다. 큰 박수로 청해 주시죠.
당신 나의 동반자, 영원한 나의 동반자, 내 생애 최고의 선물, 당신과 만남이어서 살고 못 사는 것 타고난 팔자지만 당신만을 사랑해요. 영원한 동반자요. 당신의 동반자, 영원한 나의 동반자, 내 생애 최고 선물, 당신과 만남이어서 살고 못 사는 건 타고난 팔자지만 당신만을 사랑해요. 영원한 동반자요.
오케이. 자, 우리 왕샤 씨 준비하신 노래, 어, 우리 또 어, 대한민국의 애창가요죠. 어, 김수희의 애모 준비를 하셨습니다. 따뜻한 박수로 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가설 수 없는 사람아, 그대 앞에만 서면 나 왜 작아지는가? 그대 등 뒤에 서면 내 눈은 젖어드는데 사랑 때문에 침묵해야 할 나는 당신 내 여자. 그리고 추억이 있는 한 당신은 나의 남자여.
아, 잘 부르셨습니다. 박상철의 무조건 출발합니다. 무조건 갑니다.
내가 필요할 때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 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짜짜라짜라짜라짜짜짜 당신이 하나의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이 하나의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짜짜라짜라짜라짜짜짜.
딩동댕이 나왔습니다. 일단 합격입니다. 합격. 어우, 잘하셨어요. 네, 어, 무조건 재밌고 댄스도 이렇게 재밌게 잘하시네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힘찬 격려의 박수가 필요합니다. 출발합니다. 골라비.
쓰러진 머리 쓸어 올리고 춤을 춰 바라보는 그대의 눈빛만이 말을 해, 말을 해. 사랑한다고. 아, 아, 아.
대단합니다. 네. 하신 노래가 아이유의 너랑 나 이렇게 준비하셨어요. 예쁘게 불러주시길 기대합니다. 박수로 청해 주십시오. 자, 오늘 준비하신 노래도 굉장히 또 신나는 노래 준비하셨어요. 박현빈의 샤방샤방 준비하셨습니다. 박수로 청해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몽골사람 바드락입니다. 얼굴도 샤바샤바, 몸매는 샤바샤바, 모든 것이 샤바샤바. 얼굴은 보일라이, 몸매는 엑라이, 아주 그냥 죽여줘요.
<laughs> 자, 장현정의 목마른 사슴 박수로 출발합니다.
한마디 두 표시 또 한마디에 가슴은 까맣게 타네요. 목마른 사슴처럼 서러운 마음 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왜 말을 못해요? 왜 말을 못해요? 이렇게 가슴은 까맣게 타는데. 명절인데도 시간 내주셔서 이 자리에 같이 나누면서 즐겁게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노래, 아, 오늘 정말 장현정 노래가 많이 나옵니다. 장현정의 첫사랑 준비하셨어요.
네.
큰 박수로 청해 주십시오.
네. 그대 몸짓 그대 내 정수는 그대 목소리. 나 어떡해요. 손에 것 같아. 우리에게 빠져버렸어요. 하루 종일 그대 생각뿐이죠. 내일 다시도 그대 보낼 거예요. 손으로 잡아주세요. 이렇게 사랑 받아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마지막을 또 예쁘게 은 저쪽에 갖다 주시고요. 네. 두 친구를 위해서 힘찬 박수와 함께 롤리폴리로 여러분들에게 멋진 무대를 선사해드립니다. 자, 출발합니다.
어디까지 왔나 어디서 만나 맘에 들어왔나 I like it. 내 앞에서 떠날 수 없게. Rolly party, rolly rolly party. 밀어내도 난 다시 내게로 다가가. Rolly party, rolly rolly party. 난 보일 거야. 너에게 나를 보여줄 거야. 좋아요. 우리 만나부터 약속해주세요. 그대를 보고
발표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이주민가요제 대전 지역 예선 삼 위 참가번호 일 번 수혜씨. 아, 축하합니다. 임재범의 너를 위해를 아주 멋지게 불러주셨고요. 네, 이어서 이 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이주민가요제 대전 지역 예선 이 위 시상에는 목원대학교 홍주영 교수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발표합니다. 이 위 참가번호 오 번 수산 파주슈퍼 씨. 이야, 네. 아, 예, 예, 두 분이 예, 가까이 서셔서 사진 한번 예, 촬영하겠습니다. 따님이 더 좋아해요. <laughs> 네. 참가번호 십사 번 나소씨. 야, 어, 그래요. 네. 우리 네, 나소씨 본선에 가서도 멋진 실력으로 대전을 꼭 빛내달라면서 한 번 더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우리 함께 인사드리고 이제 어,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고맙습니다. 격려. 자, 우리 다음 대회에서 또 여러분들 뵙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자, 안녕히 가십시오. 축하드려요. 고맙습니다.